황혼 로맨스 파크 골프장의 두 번째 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 분께서 보내주신 사연을 읽어드릴까 합니다. 제목은 파크 골프장에서 만난 두 번째 봄이라고 하네요. 사연을 보내주신 분은 자신을 김모 씨라고 소개하셨는데요. 70대 남성분이시고요. 평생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 같습니다. 그런데 이 나이에 새로운 사랑을 만나게 되었다고 하시네요. 과연 어떤 이야기일까요? 그럼 사연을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72살 된 남자입니다. 40년간 회사를 다니다가 5년 전에 은퇴했어요. 아내는 3년 전에 암으로 세상을 떠났고 아들 하나가 있지만 결혼해서 따로 살고 있습니다. 은퇴하고 나니 정말 할 일이 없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TV 보고 신문 읽고 점심 먹고 낮잠 자고 이런 식으로 하루가 지나가니까 정말 무료했어요. 친구들도 다들 바쁘시고 아들도 자주 연락하지는 않고요. 그러다가 작년 봄에 파크 골프를 시작하게 됐어요. 집 근처에 새로 파크 골프장이 생겼는데 운동도 될 겸 해서 시작한 거죠. 처음엔 정말 서툴렀어요. 공을 치면 엉뚱한 데로 가고 다른 분들이 보시기에 민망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점점 재미있어지더라고요. 매일 아침 9시면 골프장에 나가서 같이 운동하는 분들과 이야기도 나누고 처음으로 은퇴 후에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1년 정도 다녔을 때였습니다. 그날은 평소와 다름없는 화요일 아침이었어요. 아침 운동을 나갔는데 평소에 보지 못했던 여성분이 계시더라고요. 나이는 60대 후반 정도로 보였는데 뭔가 우아한 분위기가 있으셨어요. 처음에는 신경 쓰지 않았는데 며칠이 지나도 계속 보이시더라고요. 그런데 혼자 오셔서 혼자 운동하시고 혼자 집에 가시는 거예요. 다른 분들과 어울리시지도 않고요. 궁금해서 같이 운동하는 박 씨에게 슬쩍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박 씨가 말하더라고요. 아, 그분요? 이번에 새로 회원 가입하신 분인데 남편분이 작년에 돌아가셨대요.
혼자 사신다더라고요. 아무래도 집에만 있으니 답답해서 운동을 시작하신 것 같아요. 그 말을 듣고 나니 왠지 모르게 마음이 쓰이더라고요. 저도 아내를 잃고 혼자 지내는 심정을 아니까요. 그 적막한 집에서 혼자 보내는 시간들이 얼마나 힘든지. 그래서 용기를 내서 먼저 말을 걸어봤어요. 안녕하세요. 파크 골프는 처음이세요? 처음에는 조금 놀라시는 것 같더니 정중하게 대답해 주셨어요. 네, 얼마 전에 시작했어요. 아직 서툴러서 민망합니다. 목소리도 참 좋으시더라고요. 차분하고 따뜻한 느낌이었어요. 그날부터 조금씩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날씨 이야기, 운동 이야기, 이런저런 소소한 이야기들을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대화할 때마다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 그분 성함은 이모 씨였어요. 저보다 5살 어리시고 두 딸이 있으시다고 하더라고요. 이모 씨와 대화를 나눌 때마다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몰랐어요. 운동이 끝나고 나면 자연스럽게 함께 벤치에 앉아서 이야기를 했고요. 어느 날은 이모 씨가 말씀하시더라고요. 김 씨, 혹시 집에 가실 길이면 차 한잔하고 가세요. 집에서 커피를 끓였는데 혼자 마시기엔 많이 만들었어요. 처음에는 뭔가 조심스러웠어요. 남편 잃은 여자분 집에 가는 게 괜찮을까 싶기도 하고. 그런데 이모 씨 표정을 보니 그냥 순수하게 차 한잔 하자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따라갔는데 정말 깔끔하고 따뜻한 집이었어요. 거실에는 남편분 사진이 있었고 전체적으로 정성스럽게 꾸며진 집이었죠. 커피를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이모 씨가 조용히 말씀하시더라고요. 요즘 정말 외로웠는데 김 씨와 이야기 나누니까 좋네요. 딸들은 바쁘다고 자주 연락도 안 하고 집에 혼자 있으면 정말 답답해요. 그 말씀을 듣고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저도 똑같은 심정이었거든요. 아들이 가끔 안부 전화는 하지만 그것도 의무적인 느낌이고 그날부터 자주 만나게 됐어요.
파크 골프가 끝나면 함께 차를 마시거나 가끔은 근처 카페에서 시간을 보내기도 했고요. 어느 날은 이모 씨 집 앞까지 데려다 드리게 됐어요. 버스를 기다리고 계시는데 마침 제가 차를 가져온 날이어서요. 괜찮으시면 집까지 데려다 드릴까요? 아, 그러시겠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차 안에서 조용히 대화를 나누는데 왠지 모르게 마음이 설레더라고요. 이 나이에 이런 감정을 느낄 줄 몰랐어요. 그런데 문제는 주변 사람들이 눈치채기 시작한 거예요. 파크 골프장 사람들이 저희를 보는 시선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그냥 새로운 회원한테 친절하게 대해주는구나 정도였는데 점점 저 둘 뭔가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시선으로 바뀌더라고요. 어느 날은 박 씨가 저한테 슬쩍 말하더라고요. 김 씨, 이모 씨랑 요즘 친하시네요? 뭐, 그냥 같이 운동하다 보니까요. 허허, 그래도 조심하세요. 사람들이 다 보거든요. 그런 말을 듣고 나니 괜히 조심스러워지더라고요. 이모 씨도 비슷한 얘기를 들었는지 며칠 동안은 서로 어색하게 지냈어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 더 그리워지더라고요. 매일 보던 분을 며칠 제대로 대화하지 못하니까 정말 마음이 허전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이모 씨가 저한테 조용히 말씀하시더라고요. 김 씨, 사람들 눈치 보느라 힘드시죠? 저도 그래요. 그런데 생각해보니 우리가 뭘 잘못하는 게 있나요? 그냥 친구로 만나서 이야기 나누는 건데. 그 말이 정말 맞더라고요. 우리가 뭘 잘못한 게 있나요? 그냥 같은 처지의 사람끼리 서로 의지하고 있는 건데. 그래서 다시 자연스럽게 지내기 시작했어요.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든 상관없이요. 그런데 정작 더 큰 문제는 가족들이었어요. 어느 날 아들이 갑자기 집에 찾아왔어요. 평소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오는데 그날은 뭔가 표정이 심각하더라고요. 아버지, 말씀드릴 게 있어서 왔어요. 무슨 일이냐? 아버지가 요즘 어떤 여자분과 만나고 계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정말인가요? 순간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거짓말을 할 수도 없고, 아, 그게.
파크 골프장에서 만난 분인데 그냥 친구 사이야. 친구 사이요? 아버지, 사람들이 다 보고 있어요. 맨날 같이 다니고 차에 태워다 주고. 이게 그냥 친구 사이인가요? 아들 목소리가 점점 높아지더라고요. 아버지, 엄마 돌아가신 지 겨우 3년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벌써 다른 여자와 만나신다고요? 체면이라는 게 있지 않아요? 야, 너 지금 뭐라고 하는 거냐? 사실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동네 사람들이 다 수군수군하고 있어요. 우리 아버지가 바람둥이였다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화가 났어요. 평생 성실하게 살아온 저를 바람둥이라니. 너는 아버지 마음을 알기나 하냐? 혼자 지내는 게 얼마나 외로운지. 그렇다고 해서 아무나 만나면 되는 건가요? 그분이 어떤 분인지도 모르고. 그날 아들과 크게 싸웠어요. 결국 아들은 화가 나서 그냥 나가버렸고요. 며칠 후에는 이모 씨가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김 씨, 저희 큰딸이 어제 집에 와서 난리였어요. 무슨 일이세요? 김 씨와 만나는 걸 알고는 화를 내더라고요. 아직 아버지 제사도 지내야 하는데 벌써 다른 남자와 만나냐고. 정말 상처받았어요. 이모 씨 눈에 눈물이 고여 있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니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도 우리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서로 의지하고 있는 건데. 그렇긴 하지만 가족들이 반대하니까 마음이 편하지 않아요. 가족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계속 만났어요. 하지만 예전처럼 자연스럽지는 못했죠. 항상 주변 눈치를 봐야 했고 뭔가 죄를 짓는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파크골프 동호회에서 회식이 있었어요. 1년에 2번 정도 하는 큰 모임이었는데 이모 씨도 처음으로 참석하게 되었어요. 회식 장소는 골프장 근처 한정식집이었어요. 다들 즐겁게 식사하고 술도 마시고 했는데 저는 술을 별로 안 마시거든요. 이모 씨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둘이 조용히 대화를 나누게 되었어요. 다른 분들은 술 마시느라 정신없고. 그런데 회식이 끝나갈 무렵 이모 씨가 갑자기 제 손을 잡으시더라고요.
김 씨, 정말 고마워요. 이렇게 제 마음을 알아주는 분을 만나게 되어서. 그 순간 정말 가슴이 뭉클했어요. 저도 모르게 이모 씨 손을 꽉 잡았고요. 그런데 그 순간을 누군가 휴대폰으로 찍었더라고요. 저희는 전혀 몰랐는데 다음 날부터 파크 골프장이 난리가 났어요. 그 사진이 단체 채팅방에 돌기 시작한 거예요. 김 씨와 이모 씨가 드디어 공개했다. 저 나이에 저렇게 한다. 이런 식으로 수군수군 하더라고요. 저희는 처음에 몰랐어요. 그냥 평소처럼 파크 골프를 하러 갔는데 사람들이 저희를 보는 시선이 이상하더라고요. 뭔가 구경거리를 보는 듯한 시선. 그제서야 박 씨가 저한테 와서 말해주더라고요. 김 씨, 어젯밤 사진이 돌았어요. 이모 씨랑 손잡고 있는 사진이요. 그 순간 정말 당황했어요. 이모 씨는 더 당황하셨고요. 얼굴이 새하얗게 돼서는 그냥 집에 가시더라고요. 그 사건 이후로 며칠간 이모 씨를 볼 수 없었어요. 파크 골프장에도 안 오시고 전화도 받지 않으시고 정말 걱정됐어요. 혹시 너무 큰 충격을 받으신 건 아닌지, 아니면 저를 원망하고 계신 건 아닌지. 5일째 되던 날 드디어 이모 씨가 파크 골프장에 나타나셨어요. 하지만 표정이 많이 어두우셨어요. 이모 씨, 그동안 어디 계셨어요? 정말 걱정했어요. 죄송해요. 마음을 정리하느라. 괜찮으세요? 이모 씨가 잠시 망설이시더니 말씀하시더라고요. 김 씨, 우리 이제 좀 거리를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더라고요. 왜요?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잘못한 건 없어요. 하지만 주변에서 너무 많이 말하고 있어요. 딸들도 계속 연락해서 그만 만나라고 하고, 저도 힘들어요. 정말 답답했어요. 우리가 서로 좋아하고 서로에게 위로가 되고 있는데 왜 남들이 상관하는 걸까요? 이모 씨, 다른 사람들 말에 신경 쓰지 마세요.
우리가 행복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나이에는 가족이 중요해요. 자식들과 원수가 될 수는 없어요. 그날 이모 씨는 그렇게 말하고 집에 가셨어요. 정말 허전했어요. 그런데 며칠 후 이모 씨가 다시 저를 찾아오셨어요. 이번에는 표정이 달랐어요. 뭔가 결심을 하신 것 같은. 김 씨, 며칠간 정말 많이 생각해 봤어요. 네. 젊을 때는 체면이 중요했어요. 남들이 뭐라고 하는지, 가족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런 게 더 중요했죠. 하지만 이제는 다른 것 같아요. 이모 씨 눈에 뭔가 단단한 의지가 보였어요. 이제는 행복이 더 소중해요. 남은 인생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 시간까지 남들 눈치 보면서 살고 싶지 않아요. 이모 씨의 그 말을 듣고 정말 가슴이 뭉클했어요. 그동안 혼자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하셨을까요? 이모 씨, 김 씨도 제 마음과 같으시죠? 우리 이제 당당하게 만나요. 더 이상 숨지 말고요. 그 순간 저도 결심이 섰어요. 그동안 아들 눈치, 주변 사람들 눈치만 보면서 살았는데 정작 저 자신의 행복은 생각하지 못했던 거죠. 그럼요. 저도 이모 씨와 같은 마음이에요. 이제는 당당하게 만나요. 그날부터 저희는 정말 당당하게 만났어요. 파크 골프장에서도 자연스럽게 함께 다니고 사람들이 쳐다봐도 신경 쓰지 않았어요. 물론 쉽지는 않았어요. 아들이 또 찾아와서 난리를 쳤거든요. 아버지, 정말 이러실 거예요? 동네에서 소문이 자자해요. 그래서 어쩌라고? 아버지가 행복하게 사는 게 그렇게 잘못된 일이냐? 행복하게 사신다고요? 그럼 엄마는 뭐예요? 엄마가 그걸 보면 뭐라고 하시겠어요? 내 엄마는 나보다 먼저 세상을 떠났어. 하지만 나는 아직 살아있다. 남은 인생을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어. 그날도 아들과 크게 싸웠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제가 굽히지 않았어요. 이모 씨도 딸들과 비슷한 싸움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직 아버지 제사도 지내야 하는데 어떻게 그러실 수 있어요? 제사는 제사고 내 인생은 내 인생이야. 너희들도 각자 가정이 있으면서 왜 내 일에만 간섭하니? 이모 씨도 정말 단호하게 말씀하셨다고 해요.
그렇게 가족들과의 갈등이 있었지만 저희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오히려 서로가 더 소중해졌어요. 같이 어려움을 겪으니까 더 끈끈해진 거죠. 그렇게 몇 달이 지났어요. 처음에는 주변에서 수군수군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도 조금씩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 저 두 분 정말 잘 어울리시네. 나이 들어서도 저렇게 서로 의지할 사람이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 이런 말들이 들려오기 시작했죠. 아들과 이모 씨 딸들은 글쎄요, 완전히 받아들이지는 못했지만 더 이상 강하게 반대하지는 않아요. 아마도 저희의 의지가 얼마나 단단한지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가 정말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까 자식들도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난달에는 큰 결정을 했어요. 이모 씨와 함께 살기로 한 거예요. 결혼은 하지 않았어요. 이 나이에 복잡한 절차를 밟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같은 집에서 서로 의지하면서 살고 있어요. 이모 씨는 정말 좋은 분이에요. 아침에 일어나면 맛있는 아침을 차려주시고 저녁에는 함께 TV를 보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눠요. 혼자 지낼 때는 하루하루가 그냥 지나가는 시간이었는데 이제는 매일이 의미 있어요. 아침에 눈 뜨면 오늘은 뭘 할까? 하는 기대감이 있어요. 파크 골프도 더 재미있어졌어요. 이제는 사람들이 저희를 보고 미소 지어주세요. 김씨, 이모 씨랑 정말 잘 어울리세요. 두 분 보고 있으면 마음이 따뜻해져요. 이런 말들을 들을 때면 정말 뿌듯해요. 지난주에는 아들이 집에 왔어요. 오랜만에 와서 이모 씨와 함께 저녁을 먹었는데 처음에는 어색해하더니 나중에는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더라고요. 아들이 집에 가기 전에 저한테 조용히 말하더라고요. 아버지, 아직은 완전히 이해되지 않지만 그래도 아버지가 행복해 보이시니까 다행이에요. 그 말을 듣고 정말 고마웠어요. 완전히 받아들이지는 못해도 제 행복을 인정해주는 것만으로도. 이모 씨 딸들도 비슷해요.
큰딸은 아직도 좀 어색해하지만 작은 딸은 가끔 안부 전화도 해요. 엄마, 몸 건강하게 지내세요. 김 아저씨도 안녕하시라고 전해드려요. 이런 식으로요. 사실 저희 나이에 새로운 사랑을 시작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 주변의 시선도 그렇고 가족들의 반대도 그렇고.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혼자서 외롭게 지낼 뻔했는데 이렇게 서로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되어서 정말 감사해요. 어제는 이모 씨가 그러더라고요. 김 씨, 우리 정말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이 나이에 이런 인연을 만나다니. 정말 그래요. 인생의 황혼기에 이렇게 따뜻한 봄을 만나게 되다니. 지금도 매일 아침 파크 골프장에 함께 나가요. 운동을 마치고 나면 근처 카페에서 차 한잔하고 집에 와서 함께 점심을 먹어요. 오후에는 각자 하고 싶은 일을 하다가 저녁에는 함께 산책을 나가죠. 정말 평범한 일상이지만 혼자일 때와는 완전히 다른 기분이에요. 누군가와 함께 한다는 것, 서로를 걱정해주고 돌봐준다는 것, 이런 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 새삼 느끼게 되어요. 며칠 전에는 이모 씨 손자가 놀러 왔어요. 초등학교 3학년인데 처음에는 저를 낯설어 하더니 나중에는 김할아버지라고 부르면서 따르더라고요. 김할아버지, 파크골프 재미있어요? 저도 나중에 배울래요. 그런 말을 들으니까 정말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가끔 생각해요. 만약 그날 파크 골프장에서 이모 씨에게 말을 걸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아마도 지금도 혼자서 외롭게 지내고 있겠죠. 용기를 내서 정말 다행이에요. 이 사연을 듣고 계신 분들 중에도 혹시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이 있다면 용기를 내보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언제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어요. 물론 쉽지는 않을 거예요. 주변의 시선도 있고 가족들의 반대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내 자신의 행복이에요. 저희는 결혼하지 않았지만 서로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이에요. 남은 인생을 함께 나누는 동반자죠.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감사해요.
이렇게 따뜻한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에. 어젯밤에도 이모 씨와 함께 베란다에 앉아서 밤하늘을 봤어요. 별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이모 씨, 우리 내년에는 여행 한번 가볼까요? 그래요, 좋아요. 어디로 갈까요? 제주도는 어떨까요? 한 번도 함께 여행을 해본 적이 없잖아요. 제주도. 좋네요. 정말 기대돼요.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미래를 계획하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사랑에는 나이가 없어요. 60대든 70대든 언제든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열린 마음과 용기예요. 그리고 가족들도 시간이 지나면 이해해 주실 거예요. 처음에는 반대할 수 있지만 부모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 결국은 받아들이게 되어 있어요. 저희처럼 황혼의 나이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사랑을 만날 수 있으니까 포기하지 말고 용기를 내보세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가 김 씨께서 보내주신 사연이었습니다. 정말 감동적인 이야기네요. 70대의 나이에도 새로운 사랑을 찾으시고 주변의 반대에도 굽히지 않고 자신의 행복을 지켜내신 두 분의 용기가 정말 대단합니다. 요즘 우리 사회는 점점 고령화되고 있고 홀로 지내시는 어르신들도 많아지고 있는데요. 김 씨와 이모 씨의 이야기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이 될 것 같습니다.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고 언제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 같아요. 물론 가족들의 이해를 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자신의 행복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파크 골프장에서 시작된 두 분의 인연이 이렇게 아름다운 결실을 맺게 되어서 정말 다행이고요. 앞으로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김 씨 말씀처럼 용기를 내보시길 바래요. 황혼의 사랑은 누가 뭐라 해도 그들만의 두 번째 봄이니까요. 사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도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요. 우리 사회가 좀 더 열린 마음으로 어르신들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해드렸으면 좋겠어요. 김 씨께서 마지막에 전해주신 메시지처럼 사랑에는 정말 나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언제든 어느 나이에든 새로운 인연과 행복을 만날 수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주신 것 같아요. 특히 젊을 땐 체면이 중요했지만 이제는 행복이 더 소중해요라고 하신 이모 씨의 말씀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인생의 우선순위가 나이와 함께 어떻게 변해가는지를 잘 보여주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에는 반대했던 가족들도 결국 부모님의 행복을 인정해주게 되는 모습도 참 따뜻했고요. 여러분도 혹시 주변에 외로워하시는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새로운 인연에 대해 좀 더 열린 마음으로 응원해 주시면 어떨까요? 파크 골프장에서 시작된 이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가 많은 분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김 씨와 이모 씨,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럼 오늘 사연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